수원 루틴 1의 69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자, PQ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여전히 그래프 해석이기 때문에 자, 좌표부터 설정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점의 y좌표가 7이니까 자, y에 7을 대입하시면 x좌표가 나올 거예요. 자, 따라서 x는 로그의 4의 7이 되겠죠? 자, 밑에다 쓸게요. 자, P점의 좌표는 로그의 4의 7, 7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Q점의 y좌표도 7이 되기 때문에 자, y에 7 대입하면은 x는 로그 2의 7이 되겠네요. 즉, Q점은 로그 2의 7, 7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PQ의 길이는 Q의 x좌표에서 P의 x좌표를 빼는 거기 때문에 자, 로그의 2의 7 마이너스 로그의 4의 7 이 되고요. 자, 요 값은 로그의 2의 7 마이너스 4는 2의 제곱이니까 2분의 1 앞으로 튀어나오고 로그 2의 7이 되겠네. 자, 그럼 계산하시면 요 값은 2분의 1 곱하기 로그 2의 7이 되면서 자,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